할렐루야. 팔월 십팔일 월요일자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삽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삽니다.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민수기 이십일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역과 불신앙의 결과로 독사에게 물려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모세에게 와서 뱀을 없애주기를 주님께 기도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고 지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뱀에 물린 사람은 누구든지 놋뱀을 보고 치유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았습니다. 뱀에 물린 사람이 놋뱀을 쳐다보면 살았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은 쳐다보는 것뿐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모세가 광야에서 든 놋뱀과 그분의 십자가 처형을 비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놋뱀을 보고 독사에게 물린 상처가 치유된 것처럼 예수님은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이 영생을 얻도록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옛날 작곡가인 윌리엄 오그덴은 이 진리를 찬송가 보라 그리고 살아라에 담았습니다. 당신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당신의 슬픔, 고통, 실망, 질병, 실패를 가져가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너머를 보십시오. 그분이 살아나셨고 그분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당신도 살아났음을 보십시오. 그분 안에서 당신은 신성의 유기적이고 실존적인 속성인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님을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고 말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십이 절은 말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이라. 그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당신은 그분 안에서 생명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거듭난 저와 여러분의 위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더불어 그분과 함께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위치는 그리스도 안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서 힘들어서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처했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불신앙을 말했고 또 반역을 말했고 모세를 원망불평했었습니다. 그럴 때 그들에게 독사 불뱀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독사에 물려서 죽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세에게 와서 이 뱀을 없애달라, 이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랬을 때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처방으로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높이 달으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놋뱀을 쳐다보는 자들은 치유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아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놋뱀을 쳐다보면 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단지 그 장대 위에 높이 달린 놋뱀을 쳐다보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죄와 저주의 문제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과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는 자들마다 구원을 받을 것에 대한 예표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라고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사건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와 저주와 사망의 문제를 담당하시고 그분이 달리셨습니다. 십자가는 극형의 그런 처형을 말하는 건데 십자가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고 말씀했는데 예수님이 우리들을 대신해서 그 저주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마음으로 믿고 또한 그분이 죽음에서 일으켜지셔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 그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어서 동일시 되어서 내가 그곳에 못 박혀 있다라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내 인생의 슬픔, 고통, 절망, 실망, 질병, 가난, 실패 이런 것들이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었다. 내가 죽을 때 이 모든 저주의 끈들이 끊어지고 사망이 끊어지고 나는 그곳에서부터 해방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 너머에 예수님이 장사되셨다가 부활하셨을 때, 그분이 살아나셨을 때 저와 여러분은 그분과 동일시 되어서 그분이 그 죽음에서 일으켜 주시고 그 부활 생명을 얻으셨듯이 우리 또한 일으켜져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거듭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또 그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일 장 이 절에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 영원한 생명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신데 사도 요한은 이분을 보았고 또한 이분을 증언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존재하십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그런데 말씀이셨던 그 성자 예수님이 이 땅에 그 영원한 생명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그들에게 보여주셔서 그분을 만진 바 되었다라고 사도 요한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서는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움직이며 기동하며 존재하는 그런 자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리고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십이 절에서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우리는 예수를 믿고 거듭나서 그 부활하신 그 생명, 하나님의 생명, 조의 생명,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하는 생명, 하나님처럼 기능하는 생명, 그 조의 생명, 영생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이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생명이 그 예수님 안에 있었고, 우리가 그 예수를 믿었을 때 그 생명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요한일서 오 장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믿고 아들 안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그 아들 안에서 살며 움직이며 존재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요한이 서신서를 쓰면서 너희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어라. 너희는 영생을 누리며 사는 자들이다. 너희는 하나님처럼 기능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이 편지를 너에게 썼다라고 했듯이 저와 여러분이 어느 때나 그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어서 나는 그 영생을 풀어내는 삶을 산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사는 존재이다. 라는 것을 인식하라고 오늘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주요, 즉 믿음의 창시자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 완성하시는 그분을 바라보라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우리는 십자가를 보고 모든 저주가 끝났다라는 것을 인식하시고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부활 생명이 내 안에 있고 나는 결국 예수로 사는 자라는 것을 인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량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완성하셨고 그 완성된 사역의 그 실제 안에서 우리는 아픔과 질병과 저주, 가난을 이미 제거했고 이제는 그분 안에서 성공과 승리와 신성한 건강을 누리는 그런 자가 됐다라는 것을 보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승리자로 태어났고 정복자보다도 나은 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자들입니다. 아멘. 예, 우리 기도 같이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살고 움직이며 존재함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나의 믿음의 창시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나는 예수님의 완성된 사역의 실제 안에서 아픔, 실패, 죽음을 이기며 삽니다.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고 오늘도 강건함과 승리 안에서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살고 움직이며 존재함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나의 믿음의 창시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나는 예수님의 완성된 사역의 실제 안에서 아픔, 실패, 죽음을 이기며 삽니다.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고 오늘도 강건함과 승리 안에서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